자, 다음 중에서 인수분해 바르게 된 것은 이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답은 있잖아. 이게 어, 이 번입니다. 얘만 인수분해하면 되지. 쉽죠, 이거는. 삼, 사, 십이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서 이겁니다. 얘는 맞춰라 보내는 문제겠다. 나머지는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얘는 마이너스 묶어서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십구로 보고 어, 마이너스 앞으로 나와야 된다는 거지. 나머지 다 틀렸을 겁니다. 고쳐보고 십칠 번 바로 가겠습니다. 십칠 번 엑스와이가 자연수일 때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사를 만족시키는 순수상의 계수는 이렇게 보고 있네. 음, 뭡니까? 자연수라고 했죠. 이런 문제가 상당히 어려운 문제인데 중학생이 다루기에는 자주 나오네. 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일단 이쪽을 어떻게든 모양을 인수분해 두 개의 곱으로 표현을 해줘야 돼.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어, 여기 부분에서 이제 이엑스가 공통인수죠. 이엑스를 이렇게 묶어내면 있잖아. 여기에 y가 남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 남잖아. 맞죠? 그리고 마이너스 y가 보이는데 갈로 있지. 이거를 나중에 묶어내야 되기 때문에 y 마이너스 일단 적어놓고 적어놓고 어, 마이너스 y가 보이기 때문에 여기에 마이너스 곱해주는 거야. 그럼 이게 마이너스 y까지는 됐을 거야. 자, 봐. 이엑스와이 나오지, 이엑스와이, 또 마이너스 이엑스 나오지, 마이너스 y가 나오고 플러스 나오는데 플러스 일이 없단 말이야. 빼기를 해주면 좌변이 완성, 완성이 돼. 그리고 는 사 이렇게 고치는 거죠. 자, 그러면 다시 이것을 이항을 하고 그럼 는 오가 되고 이 부분 자세히 보세요. 갈로 엑스 마이너스 와이가 엑스 마이너스 일, 와이 마이너스 일이 공통인수잖아. 와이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묶어내면 남는 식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거지. 됐어? 자, 이렇게 푸는 형태를 부정방정식이라고 해. 고일 때 우리가 다시 배웁니다. 수원에서 배워. 자, 여기서 엑스와이가 자연수라 했잖아. 어, 얘가 자연수한 조건이 없으면 해가 무수히 많아. 그런데 자연수가 되기 때문에 곱해서 오 되는 숫자들은 일, 오라든가 오, 일밖에 없다 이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거기에 해당하는 것들을 구해보면 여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일 되려면 x는 얼마냐면 이 갈로가 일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일 되려면 어, 풀면 뭐 x는 일 나오는 거 보이죠? 또 y 마이너스 일이 오 되려면 y는 육이 된다는 거. 이렇게 한 쌍이 나오고, 반대로 이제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오 되려면 x는 또 얼마죠? 넘기고 나누면 삼이지. 그리고 y 마이너스 일이 일 되려면 y는 이다. 이렇게 한 쌍이 나와. 총 두 쌍이 나오네. 그래서 십칠 번에 이 번입니다. 십팔 번. 자, 다항식 x제곱 마이너스 구 에이엑스 플러스 b에 대하여 예, 다항식 에이엑스비를 더하면 완전 제곱이 된다고 합니다.
에이비의 최대값을 구해라. 자, 완전 제곱식은 이런 식이죠. 뭐 a 플러스 b 전체 제곱 이런 식으로 완전 제곱식이라지. 조건은 어떻게 되죠? A 이거 풀어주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런 형태 되거든. 그래서 완전 제곱이 되려면 이쪽에 반의 제곱이 여기 와야 돼. A에 관한 식으로 봤을 때 이비 보이지? 이비의 반은 b잖아. b의 제곱이 여기 붙으면 된다. 그걸 볼 수 있어야 돼. 그래서 식이 어떻게 되냐면 x제곱 마이너스 구에이엑스 플러스 b가 완전 제곱이 된다는 게 아니고 여기에 ax 플러스 b를 더했더니 완전 제곱이 되더란 말이야. 그러면 x제곱에 이거랑 이거랑 계산이 되잖아. 몇? 맞죠? 마이너스 팔 에이엑스고 플러스 비비 이비가 되더라. 이게 완전 제곱이 되려면 요 놈의 x에 관한 완전 제곱이 되려면 요 놈의 반 사에이잖아. 사에이의 제곱이 마이너스 사에이라고 해야 된다. 제곱이 여기 붙어야 돼. 얘랑 같아야 돼. 그래서 이비가 바로 사에이 제곱은 십육 에이 제곱이고 b제곱은 양변을 이로 나눴습니다. 팔 에이 제곱이라는 식을 찾을 수 있단 말이야. 됐니? 자, 여기서 또 백 이하의 자연수라 했거든. 백 이하의 자연수. 아, b는 팔의 제곱이죠. 그래서 a는 찾기 쉬운데 b가 찾기 그런데 지금 a 더하기 b의 최대값이거든. 최대값은 어, 그죠? 예를 들어 a가 일이면, 자, a와 b를 순서 쭉 적어볼게. a가 일이면 b는 팔인 거야. a가 이면 a가 점점 커지죠. a가 이면 사, 팔이 삼십이. a가 삼이면 구니까 칠십이. a가 사면 사면 사, 사, 십육이고 십육 곱하기 팔은 어, 뭐 백을 넘어서 안 된단 말이야. 백 이하의 자연수이기 때문에. 이 중에 가장 큰 수는 삼과 칠십이일 때네. 그래서 두 개의 최대값은 칠십오가 되더라. 이겁니다. 아시겠습니까?